여러분, 요즘 어떠세요? 행복하게 살기를 바래요 그럼, 우리 시작해볼까요? Lesson 42. 사촌. 사촌. 왕고에 니, 니마, 마오, 아고, 아마오. 요즘 앞에 말해. 저는 사촌 일은 별로 안 친해요. 제는 어가로 왕구에 마네 때문에 키 통통하다. 통통하다. 이 표디. 저는 어렸을 때 키가 작고, 통통했어요.자마가로맹맹둥가예쁘쁘비찌찌퓨퓨바.본넨본넨고라이본인이와서서르르작성해야돼요.사여사랑을고라이라피야매.살찌다.살찌다.고래쟁이떵디.요즘너무사쪄서좀적게먹으려고해요.그더라도고래쟁이또또떵니로내내쇼싸물로바.빼다.빼다.쉬어디.사진은건쉬운데빼는건 너무어려워.고래쟁이때부러뢰빈매쇼부러또또컷대.굼다.굼다.안가칸디.어제저녁부터굶어서너무배가고파요.매니녀네가사비안가칸라이로바이또또사래.이해하다.이해하다.그손대약고나래디.도와자라아라드타네바과래서인아라드타자특쿠쿠어장야특쿠쿠하디로바라.어디로고소비로아피웨아피피대보빵나래도와라고거래. 디에하다자저저송되어고저송되어여색고사나삐러나래베다하미요코라집바다에요조속구마워나래베로지수바베쿠즈니쿠즈니아빠드고즈웨시시우리야시시조곰시그라도쿠즈니하는게제일중요해요네네시베서당즈웨시시넣포가아예아주송매헬스장헬스장아가자용아가자칸마짐저는메이트그나고 헬수장에 가요. 쟤노가러 니라에 룩신 안에 짐바래 비용. 비용. 공짜서 에 비용이 어느 정도 들까요 공짜서 에 블록 짜마냐래. 알았서이 디셀롱가로 디 니네 지가 잤메 오하라셀롱을 주바래 디셀롱 어둠비비로 블루묘오 에스이 봉생이 탐내서잉. 내사총 동생은 통통하다. 쟤노이 왕괴이리마무 삐삐삐삐삐삐. 내가 보기에는 귀여운데 동생은 본인이 너무 사조다고 생각한다. 네래디 미미고고 와디후그래서 요즘 사르 배려고 바부 는다고 한다. 도피야고쟁 쇼에 쿠이 아싸 후 소디. 마은 이해하지만 는 것은 몸매 안 좋다. 새무 나래도래 지 카나고 먹미그래서 나는 동생에게 꾸준히 온동우 하라고 말했다. 호자저노트에아가자고어패드고놓고뉘리시ပြောလိုက်디크리고헬스장비용우대신내주었다삐나아가자형공자씨에게고사빼뜨라이이또또강내원괴고왜너사촌동생군이제꾸준히운동우한다원괴뉘리디가여쿠마사외아가자고 아패티고 룩리디 그럼 다시 한번 읽어 볼까요 내 사촌동생은 통통하다 내가 보기에는 귀여운데 동생은 본인이 너무 사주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요즘 쌀을 빼려고 밥을 굶는다고 한다 마음은 이해하지만 굶는 것은 몸에 안 좋다 그래서 나는 동생에게 꾸준히 운동을 하라고 말했다 그리고 헬스장 비행을 대신 내주었다 사토 도생은 이제 꾸준히 운동을 한다. 따라서의 니네 가로디TV의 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생하시고 수고하셨습니다.